네, 또다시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을 어, 어, 나오시네, 나오시네. 우리 대통령님 지금, 네, 오십육 분에 지금 본관 앞을 통과하셨습니다. 나오셨습니다. 이제, 예, 여기 앞에서, 어, 이동을 해서 여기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예, 대통령님 이제 나오셨습니다, 여러분. 어, 나오시고 계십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네, 일흔다섯 번째 병원 치료받고, 예, 나오시고 계십니다. 아우, 너무너무 죄송하고, 예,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네, 긴 시간 견뎌주시고 죄송하고, 예, 그렇습니다. 네, 박근혜 대통령님 이제 치료받고 나오시는 중이십니다. 예, 저기 보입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이제 나오시고 계십니다. 네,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힘내십시오. 예, 게이트 앞으로, 어, 이제, 어, 게이트 문이 열렸죠, 여러분. 여러분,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대통령님 힘내십시오. 건강하십시오. 사랑합니다. 대통령님 힘내세요. 사랑합니다. 아고, 대통령님 힘내십시오. 힘내세요. 사랑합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또 서청대로 되돌아가셨습니다. 네, 대통령님 죄송합니다. 대통령님, 예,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대통령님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힘내십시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힘내십시오. 사랑합니다. 네, 여기서 좀 서 있으면 조, 좋으련만 어, 조달청 앞, 조달청 앞에서, 예, 신호가 걸려서 지금 서 계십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힘내십시오. 사랑합니다. 힘내세요. 대통령님 힘내세요. 사랑합니다. 예, 이제, 어, 불빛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대통령님은, 예, 다시 서청대로 돌아가셨습니다. 예. 아유, 예, 대로 또 다시 서청대로 되돌아가셨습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예, 건강하십시오. 어, 우리 서동, 예, 기동대 경찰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예, 고생하셨어요. 예, 우리 애국동지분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우리 기동대 경찰분들도 고생하셨고요. 이제, 어, 아유, 또, 오늘 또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은 또 다시 되돌아가셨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을 지켜주십시오. 아, 윤한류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상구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네, 여러분들도, 예, 강옥자님, 네, 어, 같이 우리 대통령님 나가시는 차량 보고 <coughs> 같이 외치셨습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어, 참, 가방을 갖고 와야 되네. 어, 가방을 좀 깜빡했네, 또. 예, 제 가방 좀 가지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예. 예, 뭐 가져가지는 않지만, 뭐 중요한 거 들어있지도 않지만, 그래도 자기 물건은 꼬박꼬박 잘 챙겨야 될 것 같아요. 아휴, 우리, 네. 한숨이 자꾸 나오네, 한숨이. 예. 예, 저기 많은 우리, 예, 기동대 경찰분들 많이 지금 되돌아가고, 예, 경찰서로 되돌아가고 계시죠. 예, 고생하셨습니다. 어, 저기 경찰분은, 아, 경찰 차량은 아직도 저기 대기하고 있네. 예. 오늘은 더 많은 분들이 나오신 것 같아요. 예. 우리, 예, 우리 대통령님 가실 때, 들어오실 때보다 가실 때 더 많은 분들이 나오신 것 같습니다. 네, 이분들도, 이분들도, 예, 경찰분들입니다. 예. 어, 아, 잠깐만요. 예. 예, 여기는 지금, 아, 이제, 어, 경찰 차량이 이제 지금 이제 출발 가고 있습니다. 예, 이제 대통령님 나가시고 조금 더 한참, 예, 대기에 서 있다가 이제 가는 중인 것 같습니다. 예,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오늘 일흔다섯 번째 병원 치료하고 다시 서청대로 되돌아가셨습니다. 네, 옥중투쟁 천이백사십이 일째 우리 박근혜 대통령은 아직도, 예, 인신 불법 감금되어 계십니다. 불법 인신 감금되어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을 위해서 많이 많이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모두 모두, 어, 감사합니다. 행운방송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을 위해서 계속, 예, 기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그렇죠, 여러분. 예. 아이고. 이거, 이거, 이게 너무 적나라하게 보여. 여러분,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행운방송이었습니다. 예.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